자, 그 다음에 레벨3 2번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문제는 함수 fx가 x의 sin x 요거 하나만 있을 때 기역, 니은, 디귿 옳은 것을 고르시오가 문제고, 보기들이 되게 친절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요 fx를 원래는 그려놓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게 정상적인 거거든. 근데 그리지 말고 보기를 그냥 따라가면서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자, 기역. 요 fx y축 대칭, 즉 우함수입니까? 라고 물어봤어. 아까 레벨 2 넓이, 함수와 역함수의 넓이 구할 때에도 기함수 체크하고 넘어갔듯이 초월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에는 우함수, 기함수 체크하는 습관을 갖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f-x는 x자리에 마이너스 x는 거니까 마이너스 x에 sin 마이너스 x가 될 것이고, sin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sin x와 같기 때문에 x의 sin x가 되는 거죠. 그래서 f와 f 마이너스 x가 같은 식이 나오기 때문에 우함수다. 이렇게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문제 없죠? 자, 그러면 요 그래프를 내가 아직 그리지는 않았는데 얘 우함수라는 거 알았어요. 자, 넘어갑니다. 두 번째. 이때 f' n분의 파이에 대하여 n 1부터 10까지 넣어서 더해라 하는 게 문제니까 f'x가 필요하죠. 구해볼게요. f'x는 도함수 곱의 미분법에 의해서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런 식으로 도함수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f' n분의 파이는 n파이는 sin n파이 더하기 n파이의 코사인 n파이가 되겠죠. 이렇게 된다는 걸 알았어요. 자, 그러면 나는 여기에다가 n 대신에 1부터 10까지 넣어서 더할 거거든. 근데 생각을 해봐요. n 자리에 1부터 10까지 집어넣게 되면 요 n파이는 어떻게 됩니까? 파이, 2파이, 3파이, 4파이, 5파이 이렇게 가는 거 맞아요? 그럼 그런 애들은 사인을 때려주면 항상 몇이 돼요? 0이 되죠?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에서 얘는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0이니까. 그러니까 뒤에 놈만 1부터 10까지 넣어서 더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f' 파이는 n자리에 1 넣은 거죠? 그래서 파이에 코사인 파이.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파이가 된다. 다시 f' 2파이는 n자리에 2 넣은 거죠? 그래서 2파이에 코사인 2파이. 그래서 2파이가 된다. 다시 f' 3파이는 3 넣은 거죠? 그러니까 3파이에 코사인 3파이. 그래서 너는 마이너스 3파이가 된다. 한 번만 더. f' 4파이는 4파이에 코사인 4파이니까 4파이가 된다. 이런 뜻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거 몇 개 더하겠다? 10개 더하겠다. 근데 두 개씩 더하면 몇 됩니까? 파이가 되죠? 두 개씩 더하면 파이니까 10개는 5세트. 그래서 정답은 5파이. 그래서 니은도 정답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죠. 사실 이 문제의 핵심은 디귿입니다. 자, 그럼 이 디귿을 어떻게 처리하는지가 매우 중요하거든요. 근데 저처럼 하면 졸라 쉽게 할 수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이게 있잖아요. 여기다가 잠깐만 여기 보시면 fx가 x의 sin x야. 내가 이거의 그래프를 그리고 싶어. 어떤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은 수투에서도 가르쳤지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도함수의 부호를 가지고 증가 감소 여부를 체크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쵸? 이런 방법을 가지고 그래프를 그릴 수도 있지만 우리는 x절편과 수투를 기준으로는 우상향인지 우하향인지를 기준으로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것의 그래프를 그리고 싶어요. 그럼 도함수의 부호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릴 수도 있거든. 근데 자, 여기 잠깐만 봐봐. 내가 만약에 이걸 가지고 그래프를 그렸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 잘 보세요. f'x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돼요. 그럼 나는 이걸 가지고 부호를 알아봐야 되죠. 근데 여러분, 얘의 부호가 몇을 기준으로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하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쉽지 않죠. 얘가 0이 되는 x값 구하는 게 쉽냐고 어렵냐고. 못 구하는 건 아니야. sin x는 마이너스 x의 코사인 x고 양변 코사인으로 나누면 탄젠트 x가 마이너스 x인 거거든. 그러니까 탄젠트 x와 마이너스 x 직선과의 그걸 통해서 알아보면 돼. 불가능한 게 아니라고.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번잡스러워. 나는 개형만 그리고 싶거든. 왜? 넓이를 구하려면 개형을 알아야 되거든. 자세한 그래프가 아니라. 그래서 얘는 이렇게 개형을 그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굉장하게 심플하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습니다. 저 하는 거 잘 보세요. x와 sin x의 곱이죠. 그러면 0부터 파이까지에서는 얘한테 0 넣나 파이 넣나 둘 다 몇 지나요? 0,0 파이, 0 지나는 거 팩트죠. 0부터 파이까지 해서는 x는 양수고 sin x도 무슨 수야? 양수지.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야. 개형만 그리는 거예요. 파이부터 2파이까지 해서는 x라고 하는 놈은 양수죠. 근데 sin x는 파이부터 2파이까지 해서 무슨 수예요? 음수니까 곱하면 음수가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 x sin x라는 그래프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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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처럼 생겼다는 소리예요. 여기까지는 동의해요? 그런데 얘가 사인처럼 무조건 점대칭 할까요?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사실 점대칭을 무조건 안 하겠죠. 왜 그러냐면 요 sin x 값은 그렇게 대칭으로 일정한 한 것에 반해 요 x라고 하는 것은 가면 갈수록 숫자는 점점점 어떻게 되겠어요? 커졌겠죠. 그러니까 그래프는 이랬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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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라고 예상할 수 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기역 보기에 의해서 요 fx는 무슨 함수? 우함수라는 사실도 찾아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파이에서부터 0까지도 y축 대칭으로 이렇게, 마이너스 2파이에서부터 마이너스 파이까지 해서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함수 형태로 fx가 개형화 될 것이다 라고 초원함수의 개형을 그리는 연습을 해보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디귿은 이거 할 줄 알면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잘 보세요. 다시 디귿으로 오면 나는 fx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실제로 구해야 되잖아. 근데 fx를 다 사용하는 게 아니라 n-1파이에서부터 n파이까지를 쓸 거거든. 자, 그러면 n이 자연수잖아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n자리에 1, 3, 5, 7, 9라는 홀수가 들어갔어요. 그럼 구간은 어떻게 되죠? 0부터 파이까지. 3 집어넣으면 2파이부터 3파이까지, 5 집어넣으면 4파이부터 5파이까지 이런 구간이 되는 거죠. 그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 첫 번째, n이 홀수잖아. n이 홀수면 이 구간이 어떤 짝수 파이에서부터 홀수 파이까지 간다는 소리예요. 그럼 보시다시피 여기 다시 개형이 짝수 파이에서부터 홀수 파이까지에서는 fx 그래프가 x축보다 어디 있어요? 위에 있는 게 팩트죠.
그러니까 만약에 n이 홀수잖아? 그러면 요 구간 내에서 fx는 x축보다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넓이는, 즉 an은 integral n-1파이에서부터 n파이까지 fx dx 이렇게 된다는 소린 겁니다. 이해가 가요? 자, 다시요. 만약에 n이 짝수잖아? 그럼 얘가 홀수 파이에서부터 짝수 파이까지죠. 홀수 파이, 짝수 파이. 그럼 fx의 개형이 우리가 이렇게 생겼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홀수 파이에서부터 짝수 파이까지 fx는 x축보다 밑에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때문에 넓이를 정적분으로 구할 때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된다는 소리가 되는 거야. 그래서 n이 짝수였다면 넓이인 an은 integral n-1파이에서부터 n파이까지인 건 맞지만 fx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마이너스 fx dx 이렇게 해줘야 된다. 여기까지 됐나요? 이렇게 나누어 주셔야 해요. 그래야 얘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요거 하나만 정리를 해볼까요? 자, 얘는 fx가 x sin x죠? integral n-1파이에서부터 n파이까지 dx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 적분 뭘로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부분 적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로다삼지 순에 의해서 다항함수 sin x f prime g 쓰고 적분해 주시면 돼요. 그럼 너는 두 원함수의 곱 마이너스 x에 코사인 x, 얘는 적분된 거죠. 계산 한 번만 잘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제 개형 필요 없으니까 지우겠습니다. integral n-1파이에서부터 n파이까지 반대로 곱한 거, 반대로 곱하시면 마이너스 코사인 x죠. dx 이런 식으로. 그러면 마이너스 플러스 이런 식으로 변했겠죠. 자, 그럼 적분해주면 마이너스 x의 코사인 x, 뒤에 놈 적분하면 플러스 사인 x가 되겠죠. 그래서 n-1파이에서부터 n파이까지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계속 계산. 자, 그럼 n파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n파이에 코사인 n파이 한 번만 집중하면 돼요. 더하기 사인 n파이 빼기 가로 열고 마이너스 n-1파이 코사인 n-1파이 더하기 사인 n-1파이.
이렇게 됐겠죠? 요게 n이 홀수일 때 an이에요. 자, n이 뭐일 때? 홀수일 때. 근데 n이 홀수든 짝수든 sin n파이는 몇입니까? 얘는 0이니까 할 필요가 없죠. N이 홀수일 때예요. 홀수일 때. 그러면 n이 홀수면 코사인 파이는 몇이고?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1이죠. 그 다음에 코사인 3파이 몇이에요? 마이너스 1이죠. 그러니까 얘는 항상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럼 여기는 뭐가 됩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n파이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N이 홀수일 때예요. 홀수일 때. N이 홀수라면 여기는 짝수 파이가 되는 거죠. 그럼 코사인 짝수 파이 하면 항상 몇이에요? 1이죠. 1. 0파이, 2파이, 4파이 다 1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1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 산 거예요. 앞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죠. 그래서 플러스 n-1 파이 이런 식으로. 마지막으로 n이 홀수니까 얘는 짝수 파이죠. 짝수 파이. 짝수 파이니까 얘 몇이에요? 0이죠. 0. 홀수 파이든 짝수 파이든 항상 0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다 끝. 그래서 이렇게만 남아서 2n-1 파이 이렇게 된다. 여기까지. 이게 an인 거예요. N이 뭐일 때? 홀수일 때. 그러니까 A1, A3, A7, A9는 여기다가 1, 3, 5, 7을 넣었어야 되는 거야. 1, 3, 5, 7, 9를. 이해가 가? 그래서 A1은 파이, A3은 5파이, A5는 9파이, A7은 13파이, A9는 17파이. 그래서 얘네들 더하시면 6에 15에 28에 28이니까 45파이. 여기서 45파이 나온 거예요. 이제 짝수 계산하셔야 되죠. 자, 그러면 선생님 이거 진짜 이렇게 다 하는 거 실화인가요? 실화입니다. 자, 근데 잘 보세요. 집중을 한 번만 했다면 요거 마이너스 앞으로 나가면 fx만 적분하면 되는 거니까 fx 적분하면 얘가 되는 거죠. 구간이 이렇게 달라지는 거, 두 구간도 똑같고 부호 마이너스만 있으면 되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너는 실제로 계산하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좀 이따가 하자. 그냥 요것만 쓰시면 되고 요것만 쓰셔서 요렇게 계산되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요? 그러니까 결론, 이거 적분하면 뭐가 되냐면 얘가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 붙인 거. 맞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x 코사인 x 더하기 사인 x에 n-1파이부터 n파이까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 선생님, 어차피 그럴 거면 요 최종 결과값에 마이너스 붙이면 안 되나요? 안 돼요. 지금 이거는 n이 무슨 수일 때야? 짝수일 때죠. 짝수일 때. 아까 n은 홀수일 때야. 정적분 결과값까지만 똑같지 나머지 숫자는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따로따로 계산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너는 n파이 넣고 너 넣어서 두 개 뺀 거잖아. 그럼 n파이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n파이에 코사인 n파이 더하기 사인 n파이 빼기 가로 열고 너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n-1파이 코사인 n-1파이, 굉장히 지저분한데 계속 갈게요. 사인 n-1파이 요렇게 가는 거고 요 전체에다가 마이너스 붙였어야 되는 거죠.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요. n이 지금 무슨 수? 짝수인 거예요. 자, 그럼 n이 짝수라면 사인 값은 그냥 0이죠. N이 짝수라면 이거 짝수 파이가 되는 거지. 아까는 홀수 파이였는데 맞아? 이런 것 때문에 문제라고. 그러니까 따로따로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n이 짝수 파이니까 얘는 몇이 되는 겁니까? 1이 되는 거죠. 1이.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n파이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n이 짝수든 홀수든 사인 값은 0이니까 얘는 됐고요. N이 짝수인 거니까 이번에는 얘가 홀수 파이가 되는 거죠. 코사인 홀수 파이니까 마이너스 1입니다. 요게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여기가 플러스로 변해요. 근데 앞에 여기 마이너스 1 써서 얘 이제 없어졌죠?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n-1 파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앞에 전체에 뭐가 있죠? 마이너스가 있죠. 그러니까 얘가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너도 2n 마이너스 1파이가 된다. 이게 결론이에요. 분명히 함수식이 다른데 값이 그냥 운 좋게 똑같이 나왔던 것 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또 못 넣어라? 짝수니까 2, 4, 6, 8, 10 집어넣어라. 이런 뜻이 됐던 겁니다. 그래서 다 더하시면 100파이. 그래서 디귿도 정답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